군복무 크레딧 18개월 모두 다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2025년 현재 군복무 기간 중에 6개월을 군복무 크레딧 기간으로 인정해주고 있죠. 국민연금법이 개정되면서 군복무 크레딧 기간을 12개월로 늦췄습니다. 자, 그런데 일부에서 이 내용을 가지고 불만이 많았습니다. 아니, 군대는 지금 현재 18개월 갔다 오는데 18개월 다 해주지 뭘 또 12개월만 해주냐. 그래서 이번에 군복무 크레딧을 18개월로 확대하는 국민연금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었습니다. 이 내용에 보시면 군복무 크레딧을 인정하는 기간을 복무 기간으로 해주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군복무 기간이 18개월이니까 18개월간 군복무를 수행한 젊은이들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18개월 더 추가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아직 확정된 법률안은 아닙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젊은이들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이 좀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노후준비 1순위는 국민연금입니다. 조금 부족하더라도 국민연금 꾸준하게 가입해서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